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채해병 특검의 정민영 특검보는 공이 팔공공 칠공칠공 번호로 주진우 의원이 통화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주진우 의원도 수사 대상에 포함되냐는 질문에 그 통화 경위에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고 발언했습니다. 강득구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국회의원으로서의 양심을 지킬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브이아이피의 경로와 공이 팔공공 칠공칠공의 진실이 서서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종섭 전 장관이 채해병 순직 사건을 두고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통화를 시인했습니다. 칠공칠공 번호의 주인은 바로 윤석열이었던 겁니다. 윤석열이 채해병 수사 외압의 몸통이었다는 의심이 진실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법률비서관이었던 주진우 의원께 묻습니다. 당시 윤석열 대통령 법률비서관인 주진우 의원은 대답하십시오. 주진우 의원은 칠공칠공 번호와 왜 통화하셨습니까? 채해병 순직 사건 당시 무엇을 조언하셨습니까? 본인의 법지식을 활용하여 젊은 장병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보다 높으신 분들의 밥그릇부터 챙겨주셨습니까? 순직 해병 특검팀은 주진우 의원에 대한 수사에 나서 주십시오. 주진우 의원이 칠공칠공과 통화한 사실은 이미 국회에서 밝혀졌습니다. 당시 법률비서관이었던 주진우 의원이 채해병 순직 사건 외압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잘못이 있다면 그에 상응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주진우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주진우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에 답이 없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용기와 실력으로 반드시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국민과 당원의 명령입니다. 우리 당은 다시 강해져야 합니다. 당내 만연한 갈등과 무기력의 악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당의 전열을 재정비하고 젊고 강한 보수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국민께 힘이 되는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과 함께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이번 전당대회에 당대표로 출마합니다. 저는 선거 기간에도 여당에 대한 견제와 우리 당을 지키는 일은 멈추지 않겠습니다. 내일 열한 시 국회 소통관에서 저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당을 지키려는 건지 본인을 지키려는 건지 모르겠으나 주펠레라는 별칭처럼 계획대로 될까요? 조은석 특검은 외환죄 수사에서 김용대의 북한 무인기 외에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을 수사 중인데, 한겨레 단독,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 계엄 직전 대만행, 계엄 지지유도 부탁들어 라는 기사에 따르면 십이삼 불법계엄 구 일 전 대만으로 문상호가 출장을 갔고, 대만 군사정보국이 집권당인 민진당과 매우 가까워서 문상호가 대만의 비상계엄 지지를 유도해달라고 부탁했다고 들었다는 제보가 있고, 실제 십이삼 내란 당시 대만 집권당은 윤석열 옹호 메시지를 냈다 삭제했습니다. 자, 그리고 매우 흥미로운 부분이 나오는데, 문상호가 대만의 비상계엄 지지를 부탁하러 갔다고 주장한 정보사 관계자는 대만과 중국은 정보전이 치열하다. 대만이 우방이라 생각해 그 나라의 지지를 요청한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자, 과연 문상호는 대만의 지지를 이끄는 대신 무엇을 약속했을까요? 또한 대만과 중국의 정보전이 치열하다는 건 결국 대만에 준 정보가 중국으로 가기를 바랐던 것입니까? 확실한 건 북한 무인기 외에 정보사를 통한 외환 유치가 있었다는 것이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또 다른 방식의 외환 유치가 있을지 모를 일입니다. 지난 구일 서울중앙지법은 김건희의 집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합니다. 이어 십일에는 건진법사 관련 영장을 또 기각합니다. 이후에 발부는 되었으나 도주 혹은 증거인멸의 시간을 주었다는 비판이 일었습니다. 중앙지법은 김용대 드론 사령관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합니다. 김경호 변호사는 평양 침투시킨 군사 자산 손실, 군의 공식 보고체계 의도적 조작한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무인기의 비행로그 기록 삭제, 대북전단 살포용 전단 통파기 등 명백한 증거인멸 행위 존재, 국가 존립과 헌정질서 위협하는 최상위 중대범죄, 그런데도 구속영장 기각, 형사소송법 제칠십 조 적용한 것 맞냐, 남세진 판사 라고 비판했습니다. 김계완 전 해병대 사령관에 대한 구속영장도 기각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범죄자들이 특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말이 나오는 건 결국 특검이 뭘 하든 법원이 최종 결정을 내리는 것이고, 그러니 판사를 미리 구워 삶으면 된다는 것이고, 이것을 방증하는 것이 바로 지귀연 아닙니까? 박찬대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김계완도 구속영장 기각, 사법개혁으로 법비를 청산하겠습니다. 해병대 사령관도 같은 판사로부터 구속영장이 기각되었습니다. 김계완 사령관이 누구입니까? 이 년 동안 채해병의 죽음을 은폐하고 박정훈 죽이기에 가담한 자입니다. 판사처벌법, 사법개혁으로 법비를 청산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춘석 법사위원장은 법원 행정처장에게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는 내란이 일어난 후에 서부지법 폭동, 이 폭도들에 의해서 법원의 간판이 떨어지고 정문이 파괴되고 유리창이 깨지고 집기가 다 깨지는 것을 벌써 다 잊지 않았나 하는 두려움이 듭니다. 지금 특별검사는 수사기관이 제대로 수사하지 못하면 특별히 검사를 임명해서 특검을 합니다. 그런데 법원이 재판을 잘못한다고 해서 법원한테 그걸 뺏어서 우리 정치권도 특판 만들자라고 주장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이것은 아직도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사법부를 믿고 신뢰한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뒤집어 보면 저는 그 책임의 무게도 훨씬 더 크게 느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내란 특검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 내란 특검은 저는 완전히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헌정질서를 완전히 파괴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존립의 문제, 존망의 문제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이것을 수사기관이 제대로 수사하지 못했고 지금 특검이 출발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 제대로 밝히지 못하면 대한민국을 올바로 세울 수 없고 우리 후손들한테도 역사를 바로 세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특검은 한시적으로 저희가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가면 이것이 새로 묻힙니다. 제가 그래서 법과 원칙에 따르지 않는 사법부의 판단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특수한 상황에서 특수하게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고려되어야 하고, 일반 범죄나 일반 사건처럼 장시간이 투여되고 하는 시간과 동일한 원칙과 잣대로서 이걸 본다고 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못해서 검찰들이 압수수색을 하거나 뭘 하거나 영장 청구를 하거나 이것들이 번번이 법원에 의해서 기각된다고 해서 그 진실이 안 밝혀진다고 하면 법원도 우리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정말 특검이 아니라 특판이 생길 수도 있다는 위기의식을 가지고 같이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는데 우리 사법부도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자, 이에 대해 김규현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특검도 있는데 판은 못 만들 것 같냐는 이춘석 의원님 말씀에 공감합니다. 게다가 우리 역사에는 이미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광복 이후 반민족 행위자 처벌을 위한 특별재판부, 이승만의 삼 일오 부정선거 행위자 처벌을 위한 특별재판소 설치 사례가 그것입니다. 윤석열의 내란 외환이 친일파 삼 일오 부정선거보다 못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이성윤 의원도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법원이 특별검사가 청구한 내란사범 구속영장을 줄줄이 기각했습니다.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 김용대 드론사령관 구속영장을 기각해 이들을 풀어주었습니다. 법원의 기각 사유는 평시 일반 형사범에게 하는 사유와 같습니다. 평시에 수사기간 제한이 없는 일반 검찰의 수사쯤으로 아는가 봅니다. 이번 특검은 내란이라는 중대한 헌법 파괴자, 민주주의 공동체 파괴자를 수사하는 겁니다. 그만큼 중대하고 엄중한 범죄를 수사하는 겁니다. 수사를 올해 내에 끝내야 하는 절박한 수사기간 제한이 있지요. 이러니 일반 법원이 아니라 특별재판부를 설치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과거 친일청산을 위해 반민족행위처벌법에 따라 특별재판부, 특별검찰부를 구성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번 내란 수사는 국민 가슴에 총뿌리를 겨눈 불법계엄 내란을 수사하는 겁니다. 일제강점기 반민족행위와 다르지 않습니다. 법원이 엄중한 내란 사건을 수사하는 특별검사에 대해 지금처럼 계속 안이하게만 하면 특별재판부를 만들라는 국민적 요구가 들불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은 반헌법 행위자 처벌을 위한 특별재판부입니다. 반민특위와는 달리 이번에는 반드시 단죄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